안녕. EMPHATHY 앨범깡.
제가 스퀘어에서 대량을 했거든요. 근데 메이크스타가 1, 2주 만들고 거의 한 달 걸린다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일단 이름을 좀 까보겠습니다.
이제 이상원영, 이제 이상원영, 이제 이상원영.
뒤로 열네. 아, 어떡해. 아니, 잠깐만요. 제 최애가 나와줬어요. 그러면 한번 까보겠습니다. 푸작푸작 푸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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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푸작. 깝니다. 약간 그 고리 같은 건가? 하트 고리 같은 게 있어요. 이거는 CD. 쓸데없이 이뻐요. 이거는 못 쓸 것 같은 스티커.
이거는
어떻게 너무 예쁘다.
이제는 이쁩니다.
이제 포토북인데 어디가 앞인지 모르겠어요. 잠깐만요. 아, 이게 앞이다. 잠깐만요. 안 보인다, 안 보인다, 안 보인다. 됐. 사진은 이렇게 있어요. 진짜 좋은 애들이다 다. 와, 너무 예뻐. 누굴까? 어? 유진이가 나왔습니다. 아, 진짜 너무 예쁘다.
썸네일. 택전부터 볼게요. 이서, 리즈, 원영이, 레이, 가을이, 유진이까지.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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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레이, 이서, 제발 지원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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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원아. 원영이 원영이 원영이. 볼게요. 네. 저희 디지팩 뜯어볼게요. 유진이 버전입니다. 아, CD가 그냥 들어있네? 이거는 가을 맞나? 입니다. 포카는 가을이 풀셋 나왔어요. 저는 레이 디지팩. 리즈, 레이. 다음은 가을이. 아, 중복. 중복이진 않겠지. 지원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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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원아. 이서 이서 이서. 이번엔 이서 버전. 이서. 오! 오, 레이! 중복이 근데 왜 안 나오지? 리즈 버전. 리즈야 제발 나와줘. 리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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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리즈야. 우와 잠깐만. 안 나와. 아, 지원아. 아니 지원이가 안 나와요. 영리즈 꼭 나와줘야 돼. 지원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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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원아. 제발 제발. 아, 원영아 지원이 데려와줘. 지는데 한 번만 와줘.
유진이 제발 제발 제발. 아, 중복. 아, 리즈 있는 친구랑 바꿀게 이거. 이거 뭐 제 최애만 안 나왔어요 지금. 아니 월요일에도 나왔는데 왜 지원이 안 나와요? 어이없어 진짜. 한번 까보겠습니다. 아, 지원아 진짜 이제 나와줘야 돼. 이제 나와줘야 돼. 아, 지원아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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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아, 제발 지원아 나와줘. 아, 스타신 너무 많아요 솔직히. 어, 잠깐 포카가 없는데요? 진짜 포카 없어요? 진짜 안 좋네 오늘. 아, 진짜. 아, 밴드 이쁘다. 이건 아니죠. 엽서도 이쁜데. 와, 진짜 어렵다. 뿐이라고. 아, 벌써 구성이 나오네. 어, 가을이 났습니다. 구성은 똑같아요. 잠깐만. 이 뭐예요? 이거 뭐예요? 아, 하자 이거 아니지. 아, 잠깐만. 아, 화가 안 가라. 이것도. 이자 이자 이자. 아우. 이번 컷. 지원이 지원이. 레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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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레이. 너무 분해서 두 장 더 가야겠습니다. 아, 진짜 진짜 나와줘야 돼. 제발. 어, 잠깐만. 어, 유진이 나왔습니다. 살짝 유진잡이 느낌도 나고. 이건 핑크 버전. 무슨 버전이지? 아, 기억나지만 해볼게요. 요렇게 해놓은. 됐다. 또 이번도 유진이면 나 유진잡이 한다. 어, 가을이다. 아, 근데 중복이네. 사실은 그래 가수물 중복 보여드릴게요. 한마디로 중복 얻긴 글렀다. 다음 앨범 깡으로 아이브 MD가 왔습니다.
우와. 안에 약간 손 같은 게 있는 것 같은데 진짜 보들보들해요. 근데 약간 이 끈 같은 게 약간 걸리적거리긴 하고. 먼저 오늘부터 제 지갑입니다. 이거는 가사집인데 이게 외우기 진짜 쉬워요. 이게 보기도 좋고 한 미니미니에서 너무 귀여운 CD. 진짜 이쁘다고 소문난 포토카드. 진짜 <laughs> 아니 실물 진짜 너무 예쁜데요? 아 너무 예뻐요 근데. 뒷면 이렇게 돼 있어요. 플레이브가 왔습니다. 누구 버전일까? 하나 둘 셋. 레이 버전. 제발 제발 이제 리즈 나와야 돼. 리즈야 나와줘 제발. 오. 플레이브는 제 처음 까봐요. 어떻게 간 거죠? 아, 오. 포카. 단체 포카. 셋. 유진이. 너무 예쁜 유진이가 나왔습니다. 메이크스타 깡으로 가시죠. 마지막은 맥스깡. 뭐야? 잠깐만요. 어, 전면 제보 성공. 그러면 랜덤으로 까보겠습니다. 엄마의 선택입니다. 이게 도자기 비벼줍니다.
하자는 보세요. 하자. 구성품은 여전히 똑같습니다. 하나, 둘, 셋. 오! 원영이 나왔네요? 포카는 맨날 따로 있어. 과연 누가 나올까요? 아, 중복. 엄마가 영어 까보랍니다. 이번에는 헐렁해서 깔 수 있을 것 같은데? 저 이 핑크다. 아, 진짜 하자. 방금 포카 스포당할 뻔했어. 뭐지? 저 레이잡인가요? 왜 아까도 레이잡 나던데? 그냥 지원이만 바랄게 그냥. 눈이 마주쳐버렸어. 원영이. 맞나? 최잡이만 아니에요. 약간 얼빵 느낌도 좀 있고. 지원이가 나와줄까요? 뭐지? 잠깐 포카인가 이거? 오! 안녕.